핫! 정동원이 혜은이은 선배님에게 콘서트 티켓을 보냈습니다. 선배 혜은이 동원의 선물을 거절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동원의 재능을 몰라. 진짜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동원의 훈훈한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이십 일 정동원 인스타그램에는 대구 마지막 콘서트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다음 광주 콘서트 때도 많이 보러 와주세요. 우주총동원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정동원은 물을 마시고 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은 팬들의 심장을 저격했다. 한편 코로나십구로 인해 연기됐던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재개됐다. 이에 정동원도 이 콘서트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대구, 광주, 서울, 청주, 부산, 고양 등 공연장과 협의가 완료된 지역에서 재개되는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콘서트. 공연기획사 측은 거리두기 좌석제, 마스크 착용, 문진표 작성 및 큐알코드 체크인, 함성 금지, 음식물 섭취 금지, 상시 방역 등 정부와 질병관리청에서 권고하는 지침에 따라 철저한 방역 및 예방수칙 준수하에 안전하게 공연을 진행할 것이라고 전했다. 이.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혜은이 문숙 합류, 정동원 영탁 게스트 원해. 케이비에스 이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가 이 년 만에 돌아왔다. 왕언니 박원숙과 자칭 한식의 대가 김영란 그리고 생애 첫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는 혜은이와 문숙이 합류해 색다른 재미를 줄 예정이다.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는 혼자 사는 중년 연예인들의 동거 생활을 통해 중장년 세대가 직면한 현실과 노후 고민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서로의 상처와 고민을 함께 나누며 위로하는 모습으로 큰 공감과 사랑을 받아왔다. 삼십 일 유튜브에선 케이비에스 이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온라인 제작 발표회가 생중계됐다. 박원숙, 김영란, 문숙은 이날 우리들끼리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봤다 라고 예비 시청자들에게 인사를 했다. 이어 혜은이는 인생의 새로운 막이 올랐는데 그 첫 출발을 이 프로그램으로 하려고 하니 좋다 라고 사생활과 관련된 특별한 출연 소감을 전했다. 평균 나이 육십팔 세의 연륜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모습이 힐링을 선사한다. 관련해 박원숙은 가수 혜은이가 합류해 새로웠다. 또 시즌 원 종영 후 많은 시청자들이 아쉬워했는데 케이비에스 투 티비에서 하게 되니 케이비에스 원 티비에서 할 때보다 더 예능적인 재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관전 포인트를 설명했다. 그러면서 성공했지만 지금은 혼자가 된 사람들이 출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경쟁률이 센 방송이라는 점을 알아달라 라고 출연자 라인업에 자신감을 표현했다. 막내 김영란은 실시간 소통의 대가로 등극했다.
혜은이가 가수라고 괴롭히는 것 아니냐는 온라인 시청자들 질문이 있는데 진짜 잘해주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라고 유튜브 채팅창 글에 답을 해 재미를 선사했다. 이어 시즌 원에선 박원숙 집에서 살았는데 시즌 투에선 다른 곳으로 옮겨서 진행했다. 박원숙 본인도 낯선 점이 있을 것이다. 나는 언니들 먹일 생각에 밤마다 고민을 많이 한다. 아무도 모른다, 라고 멤버들에 대한 애정도 잊지 않았다.